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참 좋으신 주님의 평강이 청년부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굉장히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말씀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라는 부정적인 말씀으로 오늘 본문 말씀이 끝나고 있는데요. 이 부정적인 말씀 본문은 오히려 행함이 있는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행함이 꼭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임과 동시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이 있는 동시에 행함도 뒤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도전합니다. 하지만 도전과 부담이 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떠한 행함이 있어야 하는가? 라는 그러한 질문이 우리에게 뒤따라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하게 가져야 하는 모습이라는 건 아마 다른 의견은 없으실 것입니다. 이렇게 명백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하는 모습에 대하여 야고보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본문 말씀과 야고보서를 인정하지 않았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지금으로부터 500여 년 전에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르틴 루터라는 사람이 그렇습니다. 어제 저희 삼청년부를 담당하시는 김주상 목사님께서 결혼을 하셨거든요. 근데 결혼을 하셨던 장소가요, 루터 회관이라는 장소예요. 저희 한국 루터 교회의 본부 같은 곳이죠. 근데 우리 주상 목사님께서 루터 회관에서 결혼을 하시면서 다음 주일이 또 종교개혁 주일이에요. 그래서 아마 종교개혁 주일을 기다리며 종교개혁의 마음가짐을 깨닫게 해주기 위해 루터 회관으로 잡지 않았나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루터라는 사람이요, 야고보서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야고보서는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이 야고보서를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종교개혁에서 대표적으로 내걸었던 표어들이요, 오직 믿음, 오직 성경이었어요. 근데 왜 성경 안에 있는 야고보서를 인정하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그 시대상을 생각해 보면서 왜 루터가 야고보서를 인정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생각보다는요, 우리가 선한 일, 착한 일, 덕을 많이 쌓아서 구원을 받는 것으로 생각했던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야고보서의 말씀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라는 것은 알았지만 그 당시에 있는 사람들이 행위에, 행함에 너무 치우쳐져 있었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루터는 행함을 어떻게 보면 내려놓는, 믿음을 강조하는 그러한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지금 우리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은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확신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는 나아가지만 믿음에 뒤따르는 행함에 대해서는 그렇게 비중을 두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루터가 지금 이 시대에 태어났다고 한다면 아마 야고보서를 강조하면서 우리가 행함이 있는 믿음이 진짜 믿음인 것이다라고 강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또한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다시금 생각해보게 되는 거죠. 행함이 있는 믿음은 그럼 무엇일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있지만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행함은 어떠한 모습일까? 라는 생각들을 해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생각들을 해본다고 한다면 행함에 대해서 참 어렵게 생각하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행함을 강조하는 말씀 구절이 또 하나 있습니다. 창세기 17장 1절 말씀인데요. 창세기 17장 1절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내용인 거예요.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동을 완전함에 가깝게 해야 하는구나, 이러한 생각들을 해보게 되지 않겠습니까?
야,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행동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을 하게 만드는 구절이지 않습니까? 어느 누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행함을 나타낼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요, 지금 나이가 몇 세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까? 99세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이 당시에 다들 장수했다고 하더라도요, 99세의 나이는 적지 않은 나이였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 80세가 넘었을 때 하나님께서 너에게 자녀를 주겠다고 했을 때 아브라함의 아내가 웃었잖아요. 아니, 지금 우리가 다 노년이고 늙었는데 어떻게 자녀가 생길 수 있느냐고 웃었던 사라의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아브라함도 99세가 됐다고 하면 이미 기력이 많이 쇠한 상태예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나이가 있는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함으로 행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는 굳이 99세의 나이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너 내 앞에서 똑바로 행동해, 완전하게 행동해 라고 왜 말씀해주고 계신 것일까요? 행함에 대해서 묵상을 하면서요, 창세기 17장 1절 말씀도 함께 묵상해보게 되었습니다. 왜 이러한 말씀을 주고 계시는가 라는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한 이야기를 생각나게 하시더라고요. 그냥 저의 기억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작년쯤에 저는 제 딸이 어린이집에 다닐 때요, 어린이집에 같이 손을 잡고 제가 출근하는 길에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출근을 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제 딸과 함께 어린이집을 가고 있는데 두 남매가 앞에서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한 명은 한 2학년에서 3학년쯤 되어 보이는 남자 오빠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은 한 6살 정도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였습니다. 그 둘이 어른 없이 둘이 손을 잡고 어린이집으로 걸어가더라고요. 제 딸 어린이집과 똑같은 어린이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를 따라가면서 제가 문득 갑자기 제 딸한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서아야, 제 딸 이름이 서아입니다. 서아야, 너도 혼자서 걸어가 볼래? 이렇게 말을 걸었어요. 그랬더니 제 딸이 이렇게 답하는 겁니다. 아빠 안 돼. 나는 아직 어리잖아. 아, 팩트를 얘기해서 그래, 그렇지 하고선 갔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 또 이제 어린이집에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제 딸이 그러는 거예요. 아빠, 오늘은 나 혼자 가볼게. 갑자기 이렇게 말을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래, 혼자 가봐 라고 하고 먼저 이게 출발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저는 뒤에서 숨어서 이렇게 졸졸 따라갔어요. 근데 자꾸 제 딸이 뒤를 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뒤를 돌아보니까 재빨리 숨었습니다. 왠지 따라온다고 하면 화를 낼 것 같아서 괜히 숨었습니다. 근데 제가 숨어 있으니까 또 뒤로 돌아오면서 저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겨우겨우 숨었습니다. 잘 숨었다고 생각하고 또 졸졸 따라갔어요. 근데 계속 뒤를 보는 거예요. 이거 걸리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에 잘 숨었는데 제가 숨을 수 없는 장소에서 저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눈이 딱 마주쳤거든요. 눈이 마주쳐서 아, 이제는 뭐라고 한 소리 듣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눈이 마주쳤는데 아무 말 없이 갑자기 또 앞으로 가는 거예요. 제가 오히려 당황했어요. 그래서 빨리 뛰어가서 제 딸을 붙잡고 얘기를 했어요. 서아야, 너 아빠 봤는데 왜 아무 말도 없이 그냥 가? 이렇게 하니까 제 딸이 그러는 거예요. 아빠가 오고 있는 거 봤으니까 앞으로 가는 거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제 딸이 혼자서 길을 가고 있었지만 아빠가 뒤에서 따라오는 것을 알았으니까 앞으로 담대하게 갈 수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제가 안 보이면 뒤로 와서 저를 찾았다는 거예요. 아빠가 나를 따라오고 있나 아닌가. 따라오지 않았으면 저를 찾아서라도 함께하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데 아, 이게 예수님께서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한 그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게 또 무슨 말이냐 하면 뭔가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말을 쓰잖아요. 동행한다라는 말을 쓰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향해 돌아보십니까? 하나님 저와 함께 하시는 게 맞습니까? 기도하십니까? 제 딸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제 딸은 혼자 걸어가는 것처럼 보였지만 제가 뒤에 있다는 확신 가운데 걸어갔어요. 같이 있는 그 장소는 아니었지만 함께 있다는 확신 가운데 제 딸은 동행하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도 이와 똑같다는 거죠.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지금 걸어가는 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맞을까? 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둘 수 있는 것, 그 모습이 동행이라는 거죠. 오늘 창세기 17장 1절 말씀은요, 그런 말씀인 거예요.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가 너 똑바로 해가 아니고요, 내가 너 뒤에 있어. 내가 너 뒤에 있으니까 너는 이미 완전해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선포인 거예요. 내가 너의 뒤에 있다. 그러니까 너는 완전한 거야. 너가 행동을 완전하게 해서 완전한 게 아니고 내가 너 뒤에 있으니까 완전한 거야. 그래서 창세기 17장 2절부터 나오는 말씀은요, 아브라함을 향한 축복의 말씀, 계속되는 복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하니까 너의 자녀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이 될 거야. 내가 너에게 재물을 많이 줄 거야. 왜? 내가 너와 함께하니까. 내가 너 뒤에 있으니까. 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말씀 곳곳을 보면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동일한 메시지를 주고 계세요. 어떤 말씀을 주시냐면 여호와께 돌아오라, 여호와께 돌아오라 라는 말씀을 계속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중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나와 함께 하자, 나에게 돌아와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계속해서 동행해주고 계시는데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 살려고 할 때 버리시는 게 아니라요, 계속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나에게 돌아와라, 나에게 돌아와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해 주시는 말씀인 거예요. 너는 완전하다. 내가 뒤에 있으니까 라는 말씀인 거죠. 오늘 야고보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바도 그거예요. 행함이 있는 믿음, 우리가 어떤 큰 일을 행하는 그런 행함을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돌아보는 것, 그게 우리의 행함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나 혼자 걸어가는 듯한 그러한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 지금 내가 제대로 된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향해 돌아볼 수 있는 것, 그게 우리가 가져야 하는 행함이고요, 그것이 행함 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신다는 것이죠. 왜요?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늘 그 자리에 계시거든요. 어디에요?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자리에요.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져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봄이라는 행함이 있다면 바로 그것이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다시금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는 게 참으로 많이 힘드십니까? 어려우십니까? 그럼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주보에 보시면 우리 청년부 전면 광고예요. 함께 우리가 말씀을 통독하자고 그 통독표를 적어놨습니다. 그 통독표를 통해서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행함이 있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야고보서 2장 15절에서 16절 말씀을 보면요, 행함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말씀을 적고 있습니다. 오늘 개역 개정을 보면 조금 이해가 힘들 것 같아 현대인의 성경으로 번역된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형제나 자매가 당장 입을 옷이 없고 끼니를 때울 양식이 없는데 여러분 가운데 누가 평안히 가십시오, 몸을 따뜻하게 하십시오, 배불리 먹으십시오 하고 실제로 필요한 것을 주지 않는다면 그런 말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지금 교회 안에서 나타나고 있는 현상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교회 안에 옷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옷이 없다는 표현을 완전히 헐벗었다는 게 아니고, 오늘도 나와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쌀쌀하지 않습니까? 쌀쌀한데 옷이 없는 분들이 계신 거죠. 옷이 없는 그러한 처지에 있는 분들이 계신 거예요. 또 먹을 것이 없는 처지에 있는 분들이 계신 거예요. 그러한 분들에게 당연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따뜻하게 입으세요. 배불리 먹으세요. 그들은 지금 입을 옷이 없어요. 먹을 것이 없어요. 근데 말로만 따뜻하게 입으세요, 배불리 먹으세요 라고 하는 말만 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꼬집고 있는 말이 된다는 거죠. 너희들이 그런 말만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냐. 옷이 없는 이들이 있다면 너희들이 옷을 나누어 주고, 먹을 것이 없는 이들이 있으면 너희의 먹을 것을 나누어 주는 것이 맞지 않느냐. 말로만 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라는 내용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설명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야고보서 2장 1절에서 4절도 동일한 말씀이에요. 2장 1절에서 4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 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이 또한 우리의 행함에 대한 말씀인 것이죠. 이러한 행함에 대해서 들으면 어떻습니까? 별로 그렇게 크지 않은 행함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행함은요, 정말 큰 도전을 생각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아, 정말 내가 믿는 사람으로서 큰 일을 해야 하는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큰 일이라고 하면요, 어떤 자리가 있냐면 꼭 시상식의 자리, 정말 세상적으로 큰 일을 했다고 여겨지는 자리에서 그 자리가 우리가 할 수 있는 행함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정말 놀랍게 행했던 자리, 그러한 자리만을 우리는 행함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루터처럼 종교개혁을 일으킬 만한 그러한 행함이 행함이지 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루터가 정말 큰 결단과 큰 도전으로 종교개혁을 일으켰을까요? 우리는 대부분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역사를 공부하는, 또 역사적인 인물을 공부하는 사람들은요, 루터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는 개혁할 의지가 없었다고 말입니다. 개혁할 의지가 없었고 오히려 등 떠밀려서 얼떨결에 종교개혁을 일으킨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 단적인 예로 루터는 95개 조항을요, 비텐베르크 성당 문 앞에 붙여놓았습니다. 아, 성당 문 앞에 붙여놨으니까 이게 천주교에 대한 명백한 도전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그 당시에 성당 문 앞에는요, 여러 가지의 공고문이 붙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공고문이 붙어 있던 거예요. 지금으로 따지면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알바생들을 모집합니다. 그 옆에 95개 조항 이게 딱 붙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영향력이 있는 자리라고는 말할 수 없는 자리인 거죠. 오히려 영향력이 있는 자리라고 한다면요, 바티칸에 교황이 있는 데에 가서 그 교황이 있는 성문 앞에 딱 붙여놓고 낭독을 한다던가, 혼자 피켓을 들고 1인 시위를 한다던가 이렇게 했어야만 했는데요. 루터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95개 조항을 붙여놓고, 아, 어느 누군가가 저 글을 읽고, 아, 우리 천주교 안에서 좀 이렇게 잘 회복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생각이 그 당시 루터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었다고 합니다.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싶은 생각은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그냥 먼저 95개 조항을 자기가 생각했던 걸 적어놓았고 붙여놓았을 뿐인 거예요. 근데 그것을 붙여놓은 상태에서 많은 성도들이 보게 되었고요. 그 말씀으로, 아, 정말 우리가 말씀을 회복해야 하는구나, 성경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하는구나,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구나 라는 도전을 받았고, 그래서 종교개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루터는 첫 걸음만 걸었을 뿐인 거예요. 그렇게 큰 결단이 그의 마음 가운데는 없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에게 행함이 있는 믿음을 도전합니다. 근데 그 행함이 어떠한 행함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핍박을 받으면서 내가 진짜 믿지 않는 자들에게 내가 담대하게 선포하리라, 이러한 행함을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옷이 없는 자들이 있으면 옷을 주라는 거예요. 배고파하는 사람이 있으면 먹을 걸 주라는 거예요. 아주 간단한 그 행위를, 행함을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를 한번 봅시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요, 물질적으로 물론 각각의 차이는 있겠지만 부족하다고 여길 만한 그러한 시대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누구나 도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누구나 그러한 선행을 베풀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꼭 그러한 자리에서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어느 누군가가 돕겠지, 어느 누군가는 하겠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점점 그 길을 떠나 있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얼마 전에 유튜브를 통해서 무신론자와 유신론자가 같이 논쟁을 하는 부분을 본 적이 있습니다. 무신론자가요, 굉장히 많은 이유를 들어서 내가 믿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리고 기독교를 믿는 한 사람은요, 정말 많은 부분에 있어서 무신론자가 납득할 만한 그러한 말들을 해나갑니다. 근데 그 무신론자가요, 정말 타당한 이유들이에요. 합당한 이유들을 들어서 내 믿지 않는 이유를 설명했지만 핵심은 이거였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이유는 믿는 사람들이 행복해 보이지 않기 때문이래요. 다른 많은 이유들이 있지만 그가 믿지 않는 이유 핵심은요, 믿는 자들이 행복해 보이지 않는데요. 그게 이유였더라고요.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믿음에는 우리가 바로 서 있지만 겉으로 나타나는 행함은 얼마나 비극적인지를 알 수 있는 그러한 단적인 예였습니다. 우리가 행복해 보이지 않는데요. 행복해 보이지 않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을 회복해 나가는 데 있어서 오히려 믿음은 우리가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에 뒤따라야 하는 행함이 약해져 있기 때문 아닐까요? 그리고 행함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큰 행함을 해야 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부담감과 거기에서 오는 힘겨움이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야고보서에서도요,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하는 건 믿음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믿음에 뒤따르는 우리의 행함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 그 행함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큰 발걸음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 힘들어하고 있는 이들이 있다면요, 그를 위로하는 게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행함의 모습인 거예요. 그를 뭐 이렇게 회복시켜주고 그에게 막 힘을 실어주고 그가 막 힘들어하고 있는 부분을 풀어주기 위해서 내가 막 애를 쓰고 이러한 게 아니라요, 힘들지 라고 하는 그 한마디도요, 우리의 행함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와 함께 해주는 거, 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 해주는 그 모습이 우리의 필요한 행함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영화 침묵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책으로도 있고요. 영화로 사일런스라는 이름으로 우리나라에도 개봉이 되기도 했습니다. 침묵이라고 하는 책과 영화는요, 참 힘든 그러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하나님께서 침묵하셨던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영화를 다루고 있습니다. 영화의 내용을 보면 참 비극적입니다. 절망적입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끝에서 주인공은요, 그 상황이 해결되는 것으로 만족해 하기보다 힘들어하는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얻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와 같은 모습으로 주인공은 힘들어하고 있는 이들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행함의 모습인 거죠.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행함의 모습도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내가 힘들어, 나 힘들어서 그러한 건 못해 라는 것이 아니라요, 그러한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내가 자격이 되고 능력이 있으니까 남들을 위로하고 남들을 돕고 그런 것이 아니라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다면 어느 누구나 행함의 자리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한 것을 오늘 야고보서를 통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힘들 때 우리가 가져야 되는 모습이 뭐겠어요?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뒤에서 나의 백그라운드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돌아보는 모습이 있어야 하겠죠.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먼저 있어야 하겠고요. 그 뒤에 우리의 주변에 여전히 힘들고 아파하는 이들을 향하여 우리의 시선을 두며 그들과 함께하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고통받으며 함께 주님으로부터 세움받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한 행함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야고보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그렇기 때문에 행함이 있는, 믿고 있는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이 되시는 저와 모든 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러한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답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모든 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